지하 이 층, 지상 팔 층 규모의 계양 방송통신시설 운영사업자를 모집하는 입찰에서 오비에스가 낙찰자로 선정됐습니다. 인천시가 시설 운영사업자를 찾기 위한 입찰을 진행한 지 세 번째 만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첫 입찰에서는 오비에스가 인천시에 시설 리모델링비 육십억 원과 시설 유지비, 이전 비용 대출 등을 요구했지만 인천시가 이를 거절했고 결국 지원업체가 없어 유찰됐습니다. 이후 지난 사월 방송환경시설 설치 비용을 지원하기로 한 인천시가 두 번째 입찰을 진행해 오비에스가 단독으로 참여했지만 제안서 평가점수 미달로 유찰됐습니다. 이미 두 번의 유찰을 경험한 인천시는 이번 입찰에서 제안서 기술 심사를 제외해 최고가 입찰 방식을 적용했고 단독으로 입찰에 참여한 오비에스가 낙찰자로 선정됐습니다. 인천시는 오는 이십 일 오비에스의 낙찰 소식을 통보할 계획. 오비에스는 낙찰 통보를 받은 지 일주일 내로 시설을 어떻게 사용할 건지에 대한 사용 계획서 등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후 서류를 검토한 인천시는 다음 달 중 오비에스와 사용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준공 이후 이 년 넘게 방치돼온 계양 방송통신시설이 낙찰자를 찾았다는 소식에 지역에서는 방송국 입주로 주변 상권이 살아나길 기대한다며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인천의 뉴스들이 좀 많이 좀 전달될 걸로 저희들이 생각하고 그 주변의 상권이 많이 활성화될 걸로 생각하고 있고요. 경제적 파급 효과가 좀 많을 걸로 저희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이달 중 지역방송 발전과 활성화를 위한 방안을 연구하기 위해 관련 용역을 시행할 계획. 이후 오비에스가 제출하는 인천 지역 방송 활성화 방안 등을 반영해 내년 오월까지 용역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인천시는 협의가 차질 없이 진행될 경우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비에스의 이주가 완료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